이런 게 있었구나.
뭔가 나랑 닮은 느낌인데? 오빠랑 헤어스타일은 똑같아.
이런 작품을 만드셨구나.
음.
페인팅 하실 거구나. 페인팅. 어, 이 무서운 토끼풀.
이쁘다, 오빠 이거.
예, 이게 토끼풀인데 하얀색 말고 약간 핑크색이잖아.
어.
이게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
어, 되게 예쁘다.
보라색이거든?
응.
이게 약간 유럽 토끼풀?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 사람들이 옛날에.
어, 되게 예쁘다. 나 토끼풀인지도 몰랐어.
어. 엄청 예... 뻥뻥 지저분한 거야. 요거. 네. 났지. 물 좀 많아.
응.
일부러 좀 너무 짜지 않게 드리려고. 살짝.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맛있.
오늘 날씨는 매우 흐립니다. 이승복기념관.
상당히 싫어요.
어머, 여기 웬 고양이가 갑자기 나타났어.
왜? 넌 또 왜 고양이야? 일로 와봐.
아이고, 다리 아파서 어떡해.
괜찮아? 아이고. 어.
아, 착해. 어,
예전에 우리 아버님 댁도 살아 살던 집도 공산당들이 쳐들어왔을 때 집에서 뭔가 밤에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났대.
어, 어,
근데 진짜 그 사람들이 총을 들고서는 안에서 감자인가 뭐를 이제 배고파가지고 캐먹고 있던, 아니, 훔쳐서 드시고 계셨던 거야.
어, 어, 어.
그게
할머니도 총 맞으셨다 그랬잖아.
아, 할머니도 총, 그 피난 가시다가 총 맞으셔가지고 항상 무릎을 쩔뚝쩔뚝거리시고 다니셨지.
할머니, 할아버지들 덕분에 우리가 진짜 편하게 산다.
그니까
집은 이승복군의 생가를 복원.
이 집 진짜 우리 아버지가 태어났던 집하고 똑같이 생겼다. 어.
어, 진짜? 이렇게나 많이 낡았었어?
이, 이런 집에 사셨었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어.
이걸 내가 다 망, 다시 고친 거야 안쪽을 다 단열재를 넣고.
그니까. 그때 거 영상을 찍어놨었어야 됐는데.
그땐 생각을 못했죠.
그니까.
와.
사진도 남아있어, 오빠. 유아 시절 사진 이런 거.
이 사건 이후 우리 집은 말 그대로 엉망진창이 되어버렸답니다.
우리 때만 해도 이런 데 다녔어.
어, 우리 초등학교 때만 해도.
오, 책걸상.
아, 오, 오르간도 있어.
어, 이거 우리 나 어릴 때 이런 바닥에 어, 이런 책상에 앉아가지고
아, 마른, 마른 바닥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앉겠습니다.
발표할 사람, 오줌 싼 사람, 친구 과자 뺏어 먹은 사람 손. 너 일로 와. 엎드려 뻗쳐.
어제 초등학교 이런 교실에서 초칠해가지고서는 마대, 아, 왁스칠, 왁스칠하고 이 난로, 난로에 화분난로에다가 그 나무를 떼야 돼가지고서 나무를 저쪽 근처에서 갖고 와가지고 뗐던 게 기억이 있다.
응. 어, 나 왁스 왁스칠. 아, 어, 응, 어.
근데 나도
비가 주룩주룩 옵니다.
어, 생각보다 앙금이 되게 실하게 들어가가지고 어, 너무 달지 않고 딱 적당히 맛있는데?
응.
<laughs>
커피.
음. 필요가 없어?
오늘 쇼핑 목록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술 마시려고 한 게 아니라 데코용이야, 데코용.
오늘의 쇼핑 목록.
냉장고 안에 소주가 없어가지고 소주하고 맥주가 없어서 데코용.
알겠어. 알겠어.
먹지 않을 거야.
계산해봅시다.
어, 아, 잠시만.
오빠 그거 입고 싶어?
이거 없어? 아, 나 말고 너.
나? 나 너무 못생기지 않았을까?
어, 이부복으로 안에서 그냥 막 홀렁홀렁하게 입고 괜찮지 않겠어?
근데 너무 추울 것 같아.
알았다. 반찬이 없어.
이 정도면 엄청 푸짐하지. 밖에서 사 먹으면 이거 몇만 원 아니야?
아유, 근데 이게 오래돼가지고.
음, 아무튼 집에 있는 재료를 다 썼어야 됐기 때문에 잘 먹겠습니다.
그치? 아, 잘 먹겠습니다.
음, 오빠 우리 지금 어제 길 가다가 유기견들 봤었잖아.
음. 근데 이게 유기견인지 아니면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들인데 도로에 나와가지고 움직이는 건지 몰라가지고 집에 가- 들어가는 길에 궁금해서 약간 좀 생각이 나길래 얘네들이 진짜 유기견인가 아니면은 밖에 나와서 노는 건가 한 번 더 보고 싶 없을 수도 있고.
음, 그치. 걔- 오빠, 다행히 강아지들이 여기 도로에서 있었는데 없어.
어, 어, 한 마리도 없네.
어, 그냥 저 집에서 키우던 개들이었나?
다들 어, 그럴 수도, 그럴 가능성이 였으면 좋겠다.
어, 다행이다.
어, 어, 다행이네. 없네. 카우 뼈대네 진짜. 어.
어, 뭔가 방구 냄새 난 것 같기도 하고, 참치 냄새인지.
아, 이제 밥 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앞에서 방금 묵하고 끼고 냄새가 진짜 얼마나 독한지 진짜.
어.
아, 달수가 고생 많았다. 너 냄새 맡아도 걔 가만히 있다. 근데 이게 은근히 달쑥이가 막 꼈을 수도 있어.
<laughs> 맞아, 둘 중에.
어, 이건 모르는 거야. 둘 중에 한 마리야. 지금 누가 꼈는지 모르는 거야, 사실.
근데 쑥쑥이가 워낙에 빵구를 잘 끼는 고양이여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꼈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게 얘가 앞에 있었을 때 푹 했을 때 냄새가 바로 올라왔거든.
어.
근데 그래도 몰라. 달쑥이가 옆에서 푹 하고 꼈을 수도 있어.
근데 우리 달쑥이는 좀 깨끗한 고양이라는 인식이 있고, 쑥쑥이는 좀 더러운 고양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우리 쑥쑥이는 좀 더럽지. 애가.
어, 세수도 안 하고.
여기 밤이 되면 몇 도지?
여기 어저께 칠 도까지 떨어졌더라고.
응.
음, 오늘 한 팔 도까지 떨어진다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따뜻하게 잠을 자기 위해서 이렇게 아궁이에 불을 남편이 많이 지피고 있습니다. 오빠의 패션이 완전 겨울이야, 겨울.
동계 패션. 이거 어쩜 좋아.
여기는 너무 춥기 때문에 완전 겨울 옷을 입고 나가야 됩니다. 저녁 일곱 시 정도 시간이고 우리가 대관령 시내를 한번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 <laughs> 차가 없고 어, 여기는 토요일만 좀 복작복작하다.
어, 사람이 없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에 북적북적하지.
응. 너구나.
얘가 저번 주부터 갑자기 길거리에 나타나기 시작했대.
응. 누가 버린 거야?
어, 누가 버린 것 같다고 사람, 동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음식. 오빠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한의원에 침 맞으러 한번 갔다 오려고.
그래? 어디가 안 좋은 거야, 지금?
아, 이게 내가 가끔씩 요즘 운동을 하고 있거든. 다시 십 년 만에 헬스를 시작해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리 헬스에서 운동 근력을 키워도 이게 운동 근육하고 <laughs> 농사할 때 쓰는 근육이랑 좀 달라가지고, 그 농사할 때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살짝살짝 하는 건데도 그거 하고 나면 목이 뻐근하고 허리가 아프고 막 다리가 저리고 막 그래가지고 조금만 일하고 나면 <laughs> 어, 요즘에 목이 너무 뻐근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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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그래서 목에다 침을 한번 맞아보면 어떨까 생각해가지고 지금 몇 번 가봤던 잘 놓는 한의원으로 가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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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침 잘 맞고 오고, 오빠. 오빠 시원해?
어, 오늘 지금 너무 시원해.
진짜?
어, 어, 야, 어, 야, 뽀글.
역시 두 번째라서 다음 주에 또 오기로 했네.
어, 뽀글하고 너무 풀어졌는데?
어.
어, 피자 어, 약은 안 지었어.
약은 안 지었어? 음.
다음 주에 약 한번 진짜 먹을까 지금 고민 중이야.
아, 알겠어.
한번 먹으면 좋.
오빠 지금 가는 곳은 엄청 조그만 가게인데 길 가다가 본 사장님이 일본에서 엄청 오래 식당을 하셨던 분이시래.
어, 어, 응. 아, 여기가 고향이신가?
열었는지 모르겠네. 그래? 모르겠네.
근데 한번 가봅시다.
문 열었는지 모르겠네.
어디지? 야, 문을 닫았으면 어쩔 수 없고. 어.
저기야, 집밥 사십삼.
어. 집밥 샤브샤브 아니야?
샤브샤브도 팔고 뭐 소바, 우동 이런 거 다 판대.
아, 어, 여신 것 같아.
응.
가볼까?
저녁 영업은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오,
어.
샤브샤브도 팔고. 음. 향이 너무 좋다. 따뜻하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국물 베이스도 비슷하고.
음. 어, 맛, 맛있다.
응.
지금 딱 먹어야 돼.
응. 오빠 너무 맛있다.
여기 맛있네.
<laughs> 우동 너무 맛있다.
이게 살짝 기교는 없는데 그 기본의 맛이 되게 충실한 것 같아.
응. 하는 걸까?
어, 안에 옷이 걸려져 있잖아. 어, 한 거지.
와, 되게 예쁘다.
음.
오빠 얘네 왜 이렇게 오빠를 좋아하는 거야?
안 돼. 아니, 얘네가 여기 안에 뭔가 애들 좋아하는 무슨 향이 있나 봐.
응. 그니까 맛밤에 뭐 되게 맛있는 게 있나 봐.
난리가 났어.
어머머. 추루 추루처럼 달려드는 거 봐.
어, 얘 추루보다 더한데?
<laughs> 무슨 맛밤에 뭐 신기한 맛이 있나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아, 그렇구나. 아, 두 개만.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때 와보고 처음 왔다고?
근데 내가 여기를 초등학교 때 와봤대.
어, 블루리본도 진짜 많아.
우와, 몰랐네.
매년마다.
여기 다 했다고?
여기가 다 송어 횟집이었어?
여기가 다 성공집이었대.
와, 진짜 부자였나 봐, 원래.
와, 와, 이게 진짜. 내가 근데 초등학교 때 와봤대.
근데 오빠 왜 기억을 못해? 이렇게 좋은 데 왔는데.
아, 이거 기억이 안 나. 어?
<laughs> 아, 귀여워.
봐.
어, 오빠 뒤에도 온다.
어?
<laughs> 고양이 아빠인 거 어떻게 알았지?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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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아이고, 애들 친구였구나.
어,
예.
형제인가 봐. 얼굴이 큰 거 보니 수컷인 거 같은데.
아, 비슷하네. 아이고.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laughs>
간다니까.
뚜뚜 공주님,
뚜뚜공주야, 내가 갖고 온 사과를 먹겠니?
먹겠니? 얘네 할머니야, 마녀야, 공주야.
우리 뚜 마녀랑 공주랑 같이 있었구나. 우리 뚜뚜공주님은 마녀이기도 하면서 공주이기도 한 마녀공주님이야.
아, 귀여워. 야, 야. 예, 예.
고양이 다구리.
<laughs> 가만히 있냐?
와, 끝내준다.
아, 진짜.
야, 이거 옛날 분위기가 <laughs> 죽이는데?
<laughs> 옛날 분위기 너무 좋다.
야,
어, 어머니 여기 방도 보셔야겠다.
어디?
방 커. 아, 옛날, 옛날 느낌 난다.
아,
<laughs> 맞아요.
우와.
옛날, 옛날 할머니 집 같아.
아니야, 나물이 메인은 아닌데 그래도 반찬 잘 나오네.
어, 맞아. 진짜.
어.
바가지 감자가 맛있겠다.
맞아. 감자조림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응.
우리 한번 먹어봅시다. 몇 개를 시켰었는데?
두 개.
아. 오.
좋아. 안에 되게 많아.
한번 먹어보자.
수제비도 있고.
아, 수제비가 있었네. 아, 수제비 추가.
수제비 원래 있어야지.
오, 고기도 많아요.
아.
많아?
응.
아, 어.
푸짐하다, 되게.
가서 먹자.
이제 이거 바로 먹으면 돼.
응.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먼저 드세요.
이게 어르신들하고 부모님 오기랑 딱이네.
우리의 시골집 정원과는 조금 다른 정원의 느낌.
어. 어, 나도 돈만 있으면 할 수 있어.
맞아, 우리는 좀 <laughs> 일자 시골집.
나도 돈을 조금만, <laughs> 돈을 좀 보태주면 안 될까?
이건 약간 유럽풍 시골집.
어. 아, 근데 예쁘게 잘 꾸미셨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와.
아, 저렇게 그림을 그려.
아, 그러네. 괜찮네.
예측을 못하겠어요. 어떤 날은 진짜 대기가. 이거 뭐지? 이거 탕 양푼가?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바삭바삭하고 아삭아삭하면서 음. 먹었을 때 진짜 좋아. 와, 되게 고급진데?
진짜 맛있다.
메뉴 선택을 잘했다.
음, 음.
응.
근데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야, 맛있어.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어.
음.
오빠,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음.
세 시 반이야. 짜장면 <laughs> 먹고 와서 잠만.
아, 나 미치겠네.
오늘 하루 짜장면 먹고 잠잠.
괜찮아. 좀 이따 또 먹고 자면 돼. 아, 먹고 자는 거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음.
오빠 뭐 하고 있어?
아, 집 정리하고 있는데 먼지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래?
그, 나, 아, 이거?
그거는 뭐야?
이거 제사 때 쓰던 백화스포.
알겠어. 마시려고 한 거 아니지?
아니, 마시려고 한 거 아니야. 지금 뭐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술을 왜 마셔?
알겠어. 열심히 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지 마.
열심히 해.
어.